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 짜잔, 이게 뭘까요? <laughs> 요거 오늘 제가 장을 오픈했습니다. 장을. <laughs> 제가 그 합식하는 거 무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좀 어정쩡한 화분에다가 모양 내서 뭔가를 심는 게 조금 어려울 땐 그냥 합식하는 게 최고더라고요. 짜잔! 가끔 제가 선배고 보여드리는 저의 애장품 멀로입니다. 고양이 화분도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지금 멀로를 봄에는 멀로가요 허옇고 초록초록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거를 이른 봄에 이제 이렇게 식재를 해가지고 해놨던 거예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가을 되니까 정말 멀로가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정말 봐줄만 하다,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예쁩니다. 그래서 요런 거 그 외두짜리는 요런 거 합식하는데 참 괜찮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요렇게 지금 흙놀이를 해볼까 하다가 장을 좀 봐갖고 왔는데, 더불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해보는 건 또 어떨까 하는 마음도 들고, 또 이제 다육이 요즘은 올리는 데가 참 많아요. 전문 유튜브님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사실은 엄두를 못 내겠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그냥 좋은 일들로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한번 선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선배 봅니다. 요즘은 너무 유명하신 <laughs> 매니아분들도 많으시고 이거보다 훨씬 좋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초보님들 부담 없이 또 한번 다육이 키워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소품들을 좀 준비를 해 봤습니다. 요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요, 2년 전만 해도 가격이 엄청 비쌌어요. 저 2년 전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한두에 2만원씩 주고 샀거든요. 잠시만요. 요게 어메이징 그레이스 2년 전에 제가 2만원 주고 샀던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물이 여름 내 고생을 해서 조금 얼굴 필이 조금 못난이가 됐지만 발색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요. 얘도 하얀 백분을 몸에 치장을 하는 멀로처럼 그런 아이거든요. 그런데 정말 그 사랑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얼큰이 대빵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요게 지금 한두에 한 10,000원 정도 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얼굴이 엄청 얼큰이에요. <laughs> 그런데도 요렇게 사랑스러워서 제가 요거 몇 포트 업어 갖고 와서 많이 식재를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한테는 제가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를요, 오늘 이제 뭐 토동이네 장터 열렸네 그런 느낌으로 제가 요거를 선배고요. 요거는 지금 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4개에 10,000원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예요. 작은 요런 소품 화분에 2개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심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4개 정도 식재를 하셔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흙놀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그레이스 4개 10,000원이면 좀 부담 안 되실 것 같아서 요렇게 한번 선별해 봤고요. 요거는 헤라클레스입니다. 이제 물이 이렇게 피멍이 들고요. 피멍이 들 때는 애들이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인다 할 수 있는데, 피멍이 들면서 이제 물이 제대로 들면요, 아주 제대로 로제트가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제가 헤라클레스 4개 10,000원에 제가 이렇게 좀 해서 해봤고요. 또 하나, 요거는 어게리아입니다. 어게리아는요, 좀 요런 류들이 아주 핑크핑크하고 좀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죠. 요렇게 보시면요, 핑크핑크하게 꼭지점을 찍고 있죠. 그래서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4개 10,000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흙놀이 하실 때가 제일 재밌죠? 요게 어게리아 군생입니다. 요렇게 그 군생으로 하시면은 몸값이 조금 있잖아요. 요거는 원래는 얼굴이 한두에서 이렇게 번식을 했어요. 정말로 요렇게 해서 이 엄마 모주에서 자구를 요렇게 뺑그르르 달았습니다. 흙발이 좋고요. 그 햇볕 일조량이 조금 좋으면 요렇게 자구를 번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보님들, 아주 전문 매니아님들 말고요, 초보님들 요거 한번 품어가지고 요렇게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오늘 여기 지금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옵니다. 그래서 지금 좀 흐려서 다육이가 좀 덜 이뻐 보이는데요. 실제로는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얼굴 하나에서 요런 식으로 군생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또 구매하시려면 그 몸값이 조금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온슬로우가요, 정말 물이 들면 여기 있는 아이들이요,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듭니다. 그래서 온슬로우는 아주 여성스러운 거에 대표죠. 그래서 지금은 풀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을 때는 요런 색감이 좀 덜 들어서 요런 색이잖아요, 여러분.
요거 지금 제가 한 5년 키웠던 온슬로우입니다. 그런데 큰 정말 얼굴이 한 40개 50개 됐던 그 온슬로우 군생이었는데요. 요번 여름에 여름을 못 이겨내고 아이들이 많이 녹아내렸어요. 그 중에 온슬로우가 녹아내렸고, 제가 얼굴 지금 요렇게 몇 아이 건져내서 요렇게 합식을 요 생경분에다가 요렇게 합식을 해가지고 심어놓은 온슬로우 군생이고요. 요거는 제가 또 한 5년 정도 키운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요렇게 물이 요렇게 여성스럽잖아요, 여러분. 눈에 보이세요, 여러분? 요렇게 요렇게 여성스럽습니다. 그래서 온슬로우 같은 경우도 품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갈 때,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그때요. 이제 충제, 균제 좀 열심히 뿌려주시면 얘는 얼굴이 그렇게 하시면 깨끗하게 자랍니다, 진짜. 그래서 요렇게 지금 발색이 아주 정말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런 얼굴을 하고 있죠. 제가 풀분에 있는 아이들을 잘 안 올리는 이유가요, 풀분에 있으면 물이 아주 곱게 완전하게 물이 안 들어요. 요렇게 초록입니다. 그런데 흙만 바꿔주시잖아요. 그러면 이 가을에는 흙만 바꿔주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깁니다. 정말 단풍이 빨리 들고요. 이제 흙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뿌리를 활착한 다음에는 뭐 그 한방에 S 이런 거를 뿌려주시면요, 발색도 좀 잡아주고 예쁘게 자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원데이 <laughs> 제가 지금 만원데이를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토동이네 장터를 한번 열어봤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4개 만원, 헤라클레스 4개 만원, 그 다음에 어게리아 4개 만원, 요런 식으로 지금 요렇게 준비했고요. 온슬로우는 1만원입니다. 요렇게 지금 제가 준비를 좀 해봤고요. 이 풀분에 있는 것보다 화분에 있는 아이들이 빨리 물든다는 거. 다육이는 자기 그 화분의 여백이 많은 것보다요, 화분의 여백이 없는 애들이 훨씬 빨리 물이 듭니다. 그리고 다육이는 아까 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2년 동안 키운 거 보여드렸죠? 얼굴이 커지는 게 아니고요. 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한 2년 전에 요런 사각포토에 들어있는 거 요거보단 조금 컸나 봅니다. 그런데 요거를 2년 동안 키웠더니 요렇게 작아졌어요. 물론 화분을 크게 쓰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얼굴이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각이 생기면서 애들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화분을 딱 맞게 쓰시는 게 다육이는 참 좋습니다.
물은 어떻게 주나요? 물 주는 게 너무 어려워요. 그러시면 뿌리를 완전히 활착을 하고 난 다음에는 저면 관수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서 키우시는 아이들은 물 너무 많이 주시지 마세요. 물 많이 주시잖아요. 그럼 정말 애들이 웃자라고 볼품없게 자랍니다. 제가 아주 선전하는 건 아니겠지만 한방에 S 아니면 몰약 요렇게 여러분들 한 번씩 뿌려주시면요, 웃자람 방지도 되면서 아이들이 로젯이 각이 져서 정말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관리하시면서 키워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식물을 키우다가 보면 좋은 노동력이 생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식물은 반려화라고 하잖아요, 요즘은요. 그러니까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만원데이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지금서부터 출발해 볼까요? 헤라클레스는 실물이 이제 요렇게 지금 조금 얼룩덜룩하지만 사실은 피멍이 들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물이 그렇게 예쁘게 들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물이 예쁘게 들면 정말 봐줄만 하고, 제가 지금 아무리 헤라클레스를 헤라하고 헤라클레스하고 또 틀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헤라클레스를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어디 있는지 아무리 해도 못 찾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지금 화분에 식재한 거는 준비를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고요. 어메이징 그레이스는 워낙 달달달달 구워졌고요. 요거 지금 농장에서 갖고 와서 물을 안 줬습니다. 근데 물을 주면 조금 잎밥이 더 도톰해지고요. 정말 이쁩니다. 요렇게 로젯이 요러면 정말 정말 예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초보님들을 위해서 제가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워낙 대품들, 군생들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오늘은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가격도 부담 없고 여러분들도 또 품으시기에도 괜찮고, 그리고 작은 화분에다가 소품용으로 한번 심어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화분이 요게 지금 한 9cm 포토 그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거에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요렇게 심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모둠용으로 몇 아이 심어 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저한테 문의 주시고요. 오늘 토요일이네요. 벌써. 아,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택배 마감을 좀 했고요. 여러분들이 항상 토동이네 이제 그 식물과 또 화분과 흙과 이런 것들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나날들 되시고요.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